여행유튜버 하고 싶다면 이것만 하세요. 여행 유튜버를 하려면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? 촬영 능력, 현란한 편집 스킬, 좋은 컨텐츠 기획 능력? 맞아요. 방금 말씀드린 모두 다 필요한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딱 한 가지는 외국어 능력이에요. 외국어 능력? 갑자기 웬 외국어 능력이야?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. 저도 지금까지는 외국어에 대해서 그렇게 필요성을 못 느끼는 사람이었어요. 제가 이런 해외 바이어들을 상대하고 영어를 쓸 일이 뭐 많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영어나 이런 외국어에 관련된 필요성을 많이 느끼지 못했었는데 제 친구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스페인어를 배워서 여행 유튜버 채널을 하고 있어요. 구독자 같은 경우는 칠만 오천 명 현재 기준으로 그 정도 되고요. 계속 조금씩 성장하고 있어요. 평균 조회수 같은 경우도 몇십만 회씩 계속 나오고 많이 나온 영상 같은 경우는 몇백만 회 찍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외국어를 해서 이 작은 우리나라 오천만 국민을 대상으로 한 유튜버가 아니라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 유튜브를 하면은 조금 더 성장도 빠르고 좋지 않을까. 영어뿐만이 아니라 일본어, 중국어, 스페인어 뭐 다양한 언어가 있잖아요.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스페인어를 해요. 스페인어 같은 경우는 중국어 다음으로 엄청나게 많이 쓰는 외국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다 들어오거든요. 심지어 그 국가 분포도를 보면은 미국 쪽에서도 엄청 많이 들어온다 하더라고요. 많이들 아시다시피 조회수 수익 단가가 국가별로 다른 건 모두 알고 계실 텐데 미국 같은 경우가 가장 높잖아요. 우리나라도 아시아권이라서 그렇게 높지 않아요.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들어오면 조회수 수익이 훨씬 많은데 일단 그 언어를 쓰는 인구 자체가 많고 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노출도 훨씬 많이 될 뿐더러 조회수 수익도 훨씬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계속해서 성장을 거듭하고 구독자 수도 빠르게 증가하고 이러니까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. 이제 우리나라를 예시로 말씀드리면 유명하신 분들 중에 소련여자, 대한미국놈, 올리버쌤 이런 분들 같은 경우가 외국인인데 한국어를 쓰셔서 한국인을 타겟으로 하시는 채널들이잖아요. 우리가 이분들을 왜 봐요? 어 이제 외국인인데 우리나라 말을 쓰면서 어 콘텐츠를 재밌게 하네? 이러니까 보잖아요. 제 친구도 똑같아요. 외국인인데 스페인어를 쓰면서 이 나라에 관련된 것들을 찍으니까 그 나라 사람들이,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재밌어서 계속 보게 되고 구독을 누르고 이제 신기하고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외국어 능력을 길러라. 외국어 능력을 먼저 해야 여행 유튜버를 했을 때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고 지금 내가 가진 능력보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. 여행 유튜버가 뭐예요? 여행 다니면서 유튜브를 찍는 사람이잖아요. 국내 여행만 할 거 아니잖아요. 외국 다니면서 외국에서도 살면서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꿈꾸시는 걸 텐데 외국어 잘하면 여행 갔을 때도 여행을 편하게 할 수 있고 콘텐츠적인 것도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고 타겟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 전 세계를 타겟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외국어 능력을 먼저 키워라, 꼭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물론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외국어 할 줄 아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한국어로 얘기하고 있지만 틈틈이 외국어 공부를 하려고 계획 중이거든요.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런 영상들도 타겟이 훨씬 넓어질 수 있으니까 뭐 이게 제가 말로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미스터비스트 채널 보시면은 한국어로도 다 더빙이 돼 있고 전 세계 몇십 개 국어로 더빙과 자막 처리가 다 돼 있어요. 이런 것처럼 미스터비스트 지금 구독자가 몇만이에요? 몇만이 아니죠. 몇 억이죠 지금. 이렇게 미스터비스트도 영어를 쓰는 나라에서 한계를 느끼고 전 세계로 뻗어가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이 오천만밖에 안 되는 인구를 가지고 유튜브를 하기에는 시장이 너무 작고 레드오션이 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꼭 이 정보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어려운 거 알아요. 그러니까 저도 지금 못하고 있죠. 그렇지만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 해야 되잖아요. 저는 항상 열심히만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잘하는 거에 초점을 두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열심히 했다가 쓰러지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잘하고 최소한의 노력으로 우리 빨리 성공합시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